자, 두 번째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지연 해피님께서 예, 오늘 또 와주셨습니다. 어, SK하이닉스 예, 큰 종목 올려주셨네요. 팔만 원에 와, 비중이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어, 종목 진단과 목표가가 궁금하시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하이닉스 어떤가 좀 볼까요? 음, 최근 하이닉스는 좀 부진하죠. 어, 계속 한 일 퍼센트 안쪽으로 계속해서 어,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고 오늘은 일 점 일 퍼센트 아, 밀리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하면 음, 한 오 거래일 연속으로 매도가 이어지고 있고 마이너스가 이어지고 있고 칠만 구천삼백 원, 팔만 원대가 좀 깨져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은 동반으로 사는데 그 전까지 사 거래일 연속으로 동반 매도가 들어와 있었는 부분 체크가 됩니다. 자, 이 SK하이닉스 앞으로에 대한 이 가격적인 전략 그리고 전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SK하이닉스야 삼성전자하고 더불어서 반도체 디램 부분에서는 뭐 절대 강자입니다. 우리가 칠십오 퍼센트 가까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실적이라든가 성장성에 대해서는 뭐, 뭐 시가총액 상위주로서는 뭐 문제가 없어요. 재무제표에서 암만 들여다봐도 뭐 자본금 삼조 육천오백칠십칠억에 부채비율 삼십구 퍼센트에 유보율이 천이백 퍼센트니까 재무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다 이거죠. 그러나, 어, 동사가 이제 가장 수익성이 좋았을 때가 영업이익률로 봤을 때는 이천십팔 년도 결산해 보면은 영업이익률이 한 오십 퍼센트 넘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지난해 보면은 어, 이천십구 년도에 영업이익이 직전년도 이십조 정도 됐었는데 이조 칠천억으로 동그라미 여기도 하나 뒤에 사라져 버렸고, 어, 금년에도 이제 일 분기보다는 이 분기가 실적이 훨씬 좋았어요. 실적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반도체라는 것은 지금 중국의 반도체 굴기 부분이 있고, 스팟 프라이스를 봐도 올라간 적이 별로 없어요. 계속 뭐 떨어지거나 유지하거나, 지금 봐서는 코로나 사태에서는 좀 안 좋아지겠죠. 예, 그런 부분에서는 하반기에 기대치는 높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해 실적을 보면은 이천십팔 년보다는 상당히 안 좋았지만 요번에 이 분기 실적 상반기로 딱 합쳐보면은 거의 지난해 실적이거든요. 그러면 실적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기술적으로 이미 들어왔을 때는 주가는 단기적으로 쭉 빠졌던 부분이 시세를 줬기 때문에 쉬어가는 흐름이에요. 자, 월봉을 한번 보거나 주봉을 보거나 일봉을 세 지표 보면은 다 봐야 돼요. 아무리 기술자 단타 매매를 잘한다 하더라도 일봉 가지고 뭐 얼마입니다. 이건 의미가 없고요. 중기 주봉을 봐도 좀 올라가는 게 잘 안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주봉 차트 보시면 십만 원 이상부터는 장대 음봉이 많이 보이고요. 뭐 기술적으로는 뭐 작년 또는 금년 이렇게 보더라도 장대 양봉이 보인다 하더라도 치고 올라가는 상승폭도 작고, 또 장대 양봉 나온 후에는 반드시 장대 음봉까지 쏟아지면서 다 하단을 장대 양봉의 하단부를 다 깨고 내려가거든요. 하향 이탈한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에서 주봉에는 지금 보시면은 매수하시면 안 돼요. 팔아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월봉도 보시면은 이미 십만 원에서부터 칠만 구천이백 원, 오늘 월봉이 무너지거든요. 삼십육 월선이기 때문에 이걸 일봉하고 똑같이 일봉 오일선, 이십일선 보듯이 월봉에서 십오일선, 십오월선이라든가 삼십육 선이라든가 이런 걸 똑같이 비교해보면 큰일 납니다. 예, 월봉이기 때문에 월봉 하나는 이십 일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추세는 꺾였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예, 기술적으로 일봉은 파셔야 되겠네요. 팔십 퍼센트인데 어, 만약 가치로 접근했다라고 한다면, 예, 기다리시면 돼요. 워렌 버핏처럼 십 년을 기다려도 좋고 이십 년 기다려도 좋은데 기술적으로는 이미 육 개월 추세는 다 무너졌습니다. 모든 이평선들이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생명 오 선까지 다 무너졌기 때문에 직전에 삼월 달에 가장 급락했을 때가 육만 오천팔백 원이잖아요. 그까지 기다려서 지지하느냐 여부를 떠나서 지금은 기술적으로 다른 보시는 초보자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 떨어지는 것은 받아주는 게 아니고요. 갖고 있으니까 아마 팔십 퍼센트의 비중 오십 퍼센트라면은 이거는 뭐 단타 치려고 들어간 건 아닌 것 같고 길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수급 측면에서 누가 좀 많이 들어왔나라고 보니까 최근에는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열심히 반등시마다 계속 주식 비중을 줄였다는 부분이 보였고요. 요즘 동학개미 운동을 조금 너무 힘들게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건 개미들이 정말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도 이미 구만 원이나 팔만 오천 원 사이에서는 좀 일부 좀 챙기지 않았는가 그래서 말씀드리고, 저는 기술적으로는 다른 분들 초보 뭐 모든 어, 투자가들한테 일단 매도 사인이고요. 예, 매도 사인이고 어디까지 빠진다는 건 정해진 바 없습니다. 그래서 칠만 원에 지난번에 육만 오천팔백 원 찍을 때는 강력한 기술적인 반등이 들어왔어요. 그때는 뭐, 어, 세계 증시가 다 이런 비슷한 모양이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코로나가 재확산되는 그런 기미에다가 지금 다음 달에 또 공매도가 연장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사실 공매도도 기술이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지금 뭐 이런 수급적인 측면을 본다면 올라오면 두들겨 맞으려고 대기하고 있는 비중 축소하려고 하는 매도세들이 상당히 많다. 이런 부분이 보였고요. 그래서 반등이 들어오면은 정리해야 되거나 비중을 줄이거나 이런 자리고, 만약 팔만 오천 원이나 지금 매수 팔만 원까지 기다린다면 지금 자리에. 예, 지금 뭐 팔만 원이니까 오늘 좀 빠져나갔는데 이게 주봉으로 들어가면 이 자리가 좀 중요시 되는 자리거든요. 직전에 아래꼬리가 달리고 장대 양봉 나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받쳐주지를 않는다면 한참 미끄러져서 칠만 원까지도 문이 열리잖아요. 지금은 이미 추세가 다 이탈돼서 계속 빠져나가는 중인데 막연한 반도체 회사의 실적 앞으로 좋아질 거야, 포스트 코로나 이렇게 접근한다면 안 되고, 기술적으로는 이미 길이 위에 길이 있는데 아랫길로 이미 접어들었다는 말이죠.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죠. 그래서 저는 반등 시 비중을 좀 줄여주거나 아까 말씀드린 나는 가치 측면이기 때문에 뭐 길게 가져가겠다라고 한다면 동 종목은 팔만 오천 원이 아니라 구만 원까지도 갈 수는 있다. 그러나 기술적으로 길이 한참 멀어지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비중을 지금 오십 퍼센트니까요. 십 퍼센트씩 십 퍼센트 한 두 번 정도 줄여서 비중을 삼십 퍼센트까지 좀 만들어 놓고 뭐 이보다 더 빨리 갈 수 있는 종목이 나온다면 옮겨 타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근데 굳이 나는 기술을 떠나서 가치로 접근했다라고 한다면 보유하셔도 돼요. 충분히 팔만 오천 원의 값어치도 있고, 예, 코로나가 진정되면 뭐 또 새로운 또 역사가 만들어지고 아직 삼 분기 실적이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가치로 접근했다면 보유, 기술로 접근했다면 비중을 이십 퍼센트 줄여서 현금 확보했다가 다른 종목으로 가-, 교체하는 종목, 전략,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요. 손절가는 아니라 지금 이미 계속 지금 팔으라는 신호지 매수 자리는 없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요것을 쳐다보는 다른 초보나 기술적인 매매하시는 분들은 예, 다른 종목을 교-, 노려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자, SK하이닉스 뭐 실적이라든지 성장성 측면에서는 문제가 없는 회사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이제 반등 시 대신 이제 가격대가 워낙 높기 때문에 어, 비중 반등 시 비중 축소 지금 오십이니까 조금 가볍게 삼십 정도까지는 내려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얘기하셨고, 만약에 이 회사 자체가 좋아가지고 가치적인 측면을 접근했을 때는 어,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정도를 보고 있는데 이게 가긴 가더라도 참 가, 가기까지가 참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으니까요. 이 SK하이닉스 관련해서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